안녕하세요. 미신의왕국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, 2024년 양력 1월 20일 날 이것을 하면 대박날 수도 있다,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요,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. 첫 번째 말씀드릴 것은 양력 1월 달에 할 수 있는 개운법인 취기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양력 1월 20일은요 24절기 중에서 가장 마지막 절기인 대한이란 것입니다. 대한은 말 그대로 큰 추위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이 대한의 시기부터 시작해서 양력 2월 4일까지는요 입춘이 되기 직전이기 때문에 이 시기만 잘 보낸다 그래도 내년부터 큰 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내용 말씀드릴 테니까 마음이 동하신 분들은 꼭 실천해 보시기 바라고요. 일단 2024년 양력 1월 20일이 아니고요, 양력 1월 15일 날 이 취기법을 실천하시면 좋은데요. 취기법은 내가 있는 위치에서 어디로 여행만 간다 하더라도 복이 들어오는 그런 개운법입니다. 이미지를 보시면요, 2024년 미신의왕국 신년 달력이 나옵니다. 이 달력에는 취기법 날짜라든지 취기법에 대한 많은 것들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댓글에 보이시는 링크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 달력을, 전자달력을 구매할 수 있거든요. 거기서 확인할 수 있고, 일단 양력 1월 15일은 월요일입니다. 취기법을 실천하시면 좋은 방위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동쪽입니다. 동쪽 가실 때는 식물원이 좋고 큰 건물이 많은 지역도 상관없습니다. 차선책으로는 보이시다시피 북동쪽이나 서쪽으로 가시면 되고, 이날에 가장 중요한 것은 도착 시간입니다. 도착 시간은 신시라 그래서 오후 3시 반에서 5시 반 사이를 의미하는데요. 이 시간까지만 그냥 도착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나의 집을 기준으로 20, 30km 이상 혹은 30, 40km 이상은 이동해 좋기 때문에 이 방위를 찾는 방법은 나침반을 보셔도 되지만 지도상 보시면 동서남북이 나오지 맞죠? 지도상 기준으로 찾는 것이 가장 좋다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2024년 양력 1월 20일 절기상 대한이라고 하는데요. 이때 하면 좋은 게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묵혀두었던 옷이라든지 가구라든지 필요 없는 것을 싹 다 버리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꼭 버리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고요. 예를 들면 이건 좀 입을만한데 입을까 말까 고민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그냥 조금 해지다 싶으면 그냥 버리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2024년부터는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특히 약간 좀 떨어진 속옷이라든지 너무 오래 입어서 색이 바랜 그런 속옷들은 과감히 정리하는 것이 좋고요. 썸네일 보시면요, 제가 가구 버리는 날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 날짜에 맞춰서 하시 좋고, 양력 1월 20일 대한 낮 12시 정오가 넘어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다음은 이 2024년은 새로운 씨앗을 뿌리는 그런 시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시기에는 학원을 등록하거나, 그러니까 1월 20일에서 양력 2월 4일 전이에요. 학원을 등록하시거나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움직이거나 새로운 그런 근거지를 위해서 내 목표를 적거나 그런 식으로 새로운 목표 수립에도 좋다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대청소라든지 집안에 불필요한 것들 다 버리는 게 좋고요. 마지막으로 1월 20일에서 양력 2월 4일 전까지 한 2주가 되죠, 맞죠? 이 기간 동안 특별히 화를 안 내거나 싸우지 않거나 부정적인 생각을 가급적 안 하는 것도 새로운 운을 받아들이는 개운법이거든요. 그리고 1월 20일은 적어도 한두 시간은 꼭 환기를 시키시고 화장실 청소하는 것만 하더라도 이 새로운 기운들을 계속 받아내는 그런 요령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